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원에 있는 현과 그 현과 중심에서 그은 거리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거 잠시 확인해 보면 현이 있을 때 원의 중심에서 현에다가 수직으로 선을 그으면 현을 수직 이등분 하더라. 알고 있죠, 그죠? 두 번째로 반대로 이제 생각하면 현의 수직 이등분선을 꺼 올리면, 쭉 꺼 올리면 어디를 지나간다? 그렇죠. 원의 중심을 지나간다 는 개념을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오늘 해야 될 내용은 첫 번째 아이디어가 많이 사용됩니다. 그죠? 그거 반드시 기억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에 현이 두 개가 이렇게 있을 때 두 개, 두 개가 있죠, 현이. 그럼 이 두 개의 현이 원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 그죠? 그래 될 때 두 현의 길이는 어떻게 되겠는가? 그 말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하나 체크해야 될 게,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 이게 무슨 말이냐 이 말이죠. 자, 중심은 점이죠. 현은 선분이잖아요. 그죠? 그럼 점과 현 사이의 거리는 우리가 어떻게 약속이 되어 있냐면 가장 짧은 거리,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죠? 여러 가지가. 그죠? 가장 짧은 거는 어떻게? 수직으로 그었을 때가 제일 짧더라. 이게 이제 뭐가 되느냐? 점과 선분 사이의 거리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거리라는 말에는 뭐가 들어가 있느냐? 아, 수직으로 끊는다는 이 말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정리를 해봅시다. 현이 두 개가 있는데 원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같다. 그죠? 원 중심에서 거리를 한번 꺼보면 되겠죠? 어떻게? 수직으로. 그 다음에 수직으로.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이 거리가 같다 이 말이에요. 만나는 점을 편의상 여기는 M, 여기는 수선의 발이죠. 수선으로 내렸을 때 라고 하면은, 자, 조건이 뭐냐면 오엠 길이하고 오엔 길이가 같다. 그럼 우리가 보여줘야 될 결과는 선분 길이 에이비하고 씨디 길이가 같더라 는 걸 이야기해 주면 됩니다. 그죠? 수직으로 그었다. 우리 첫 번째 했던, 그죠? 중심에서 수직으로 그으면 수직 이등분한다. 뭐 기억나죠? 그죠? 자, 그러면 수직으로 그었으니까, 자, 증명을 해볼게요.
삼각형을 이렇게 하나 만들게요. 자, 삼각형 오에이엠하고 삼각형 오씨엔하고 두 개 쳐다보면 반지름 길이로 같죠, 그죠? 오에이하고 오씨가 반지름으로 같습니다. 그죠? 하나 찾았고, 두 번째 직각이라는 거, 그죠? 각 M하고 각 N이 직각이다. 구십 도다. R로 표시하죠. 냄새가 나죠? 직각삼각형이고, 자, 요 반지름이 무슨 역할을 해요? 그렇죠? 이 반지름이 무슨 역할을 하느냐? 빗변 역할을 하죠. 직각 찾았고, 그러면 삼각형, 직각삼각형의 합동조건 알에이치에이나 알에이치에스 중에서, 그죠? 하나만 찾으면 되겠죠? 자, 거리가 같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오엠하고 오엔이 같다 그랬으니까, 그죠? 같다 그랬으니까 이거는 S에 해당되죠. 그죠? 그래서 무슨 합동? R, 직각, 그 다음 빗변, S 합동이다 이 말이죠. 합동이니까 당연히 이제 뭐가 같아요? 그렇죠? 요쪽 길이하고 요쪽 길이가 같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에이엠하고 뭐가 같다? 씨엔이 같다 하는 걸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죠. 근데 우리가 중심에서 수직으로 선을 그으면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수직 이등분이잖아요. 그럼 비엠하고 에이엠하고 같고 씨엔하고 디엔하고 같잖아요. 그럼 두 개를 합치면 결국 어떻게 돼요? 에이비 길이하고 씨디 길이가 같더라. 두 배니까. 수직 이등분이니까, 그죠? 그거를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써먹으면 되느냐? 중심에서 거리가 같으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죠. 뭐 여기도 있을 수 있죠. 그죠? 뭐 이에프가 있을 수 있죠. 그죠? 그었을 때 이 거리가 같으면 모든 선분의 길이가, 현의 길이가 같아진다. 그죠? 수직으로 긋기만 하면 그 길이가 같으면 같더라. 는 걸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죠. 기억을 하세요. 자, 이제 이거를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떻게? 현 중에서 길이가 같은 현이 있을 수 있겠죠. 길이가 같은 두 현은 반대로 거리가 같으냐 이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끈 거리, 수직으로 끈 거죠, 그죠? 수직으로 끈 거죠, 그죠? 이 거리가 같아지느냐 이 말이죠. 조건은 조금 바뀌겠죠? 조건은 반대로 이제 에이비하고 씨디가 같으면 우리가 보여야 될 결론은 뭐냐? 자, 다시 정리할게요.
아직 같은지는 모르니까. 결론은 자, 여기 수직으로 끈 거리, 이걸 M이라 할게요. 수직으로 긋고 수직으로 그었다. 이걸 N이라 할게요. 거리 오엠하고 오엔하고 거리가 같아지느냐, 이걸 보여주자 이 말이죠. 자, 증명을 하기 위해서 길이나 각은 우리가 삼각형 합동을 이용하는 게 편해요. 자, 이렇게 삼각형을 하나 만듭시다. 삼각형 에이오엠하고 삼각형 씨오엔을 쳐다보면 반지름으로 일단 같죠. 오에이하고 뭐가? 오씨가 반지름으로 같더라. 반지름. 반지름에서 또 뭐, 뭐도 역할을 하냐면 이게 빗변 역할을 하죠. 그죠? 그래서 빗변 하나 찾았고요. 두 번째, 수직으로 긋게 되면 어떻게 돼요? 현이 수직이 등분되죠. 그죠? 두 동아리 납니다. 그죠? 그래서 에이엠하고 비엠이 같아지죠. 여기도 수직으로 그으면 이등분 되죠. 이렇게 이등분 된다 이 말이죠. 근데 출발할 때 에이비하고 씨디가 같으니까 반으로 쪼개진, 그쵸? 에이엠하고 어떻게? 씨엔이 같아진다. 왜? 조건에서 이미 에이비가 같다 그랬으니까 같은 놈을 수직이 동분하면 똑같아지죠. 그죠? 찾았다 이 말이죠. 세 번째, 거리니까 각이 몇 도다? 구십 도다. 그러면 R, H 이쪽에는 이제 이쪽이 같아지니까 S는 S인데 아까하고는 다르죠, 조건이. 그죠? 알에이치에스로 같더라. 자, 그러면 당연히 합동이니까 무슨 길이? 오엠 길이하고 오엔 길이가 같더라. 그래서 뭐야? 현의 길이가 같으니까 중심까지의 거리도 같아지더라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비슷하지만 조금 다릅니다, 조건이. 그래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방금 했던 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간단하게 풀어보면, 자, 두 가지 조건이에요. 첫 번째는 원이 있을 때, 그죠? 현의 길이가 같으면 중심에서 거리가, 그죠? 같더라. 두 번째는 반대로 현이 어떤지는 모르는데 중심에서 거리가 같더라. 그러면 현의 길이가 같아지더라. 두 가지입니다. 뭐 단순해요. 자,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보면 그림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중심에서 수직으로 끈 선, 이게 거리죠, 그죠? 중심에서 거리가 오, 오로 같다. 그럼 결국 결론적으로 뭐예요? 현의 길이가 같아야 된다. 여기가 X니까 여기도 뭐야? X가 돼야 된다. 그죠?
근데 원 중심에서 수직으로 끄면 수직이 등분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첫 번째 시간에. 그럼 여기도 얼마다? 칠이다. 그럼 x는 얼마다? 십사다. 그래서 이건 첫 번째, 거리가 같을 때는 현의 길이가 같아진다를 써먹었죠. 그죠? 자, 두 번째, 현의 길이가 같다. 십육. 십육 같죠? 그럼 어떻게 돼? 거리가 같겠죠? 그럼 여기가 x니까 여기도 거리가 같은 거리 x가 되겠죠. 그죠? 그럼 여기가 십이니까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중심에서 수직으로 그으면 현을 수직이 등분하더라. 맞나요? 그럼 여기는 얼마? 팔이죠. 그럼 여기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그래서 십의 제곱이 빗변이죠. 그죠? 팔의 제곱 더하기 여기 높이 x제곱. x는 백에서 육십사 빼면 되니까 제곱은 x는 얼마? 삼십육이니까 육이 되겠죠. 그래서 아, 거리는 얼마다? 육이다. 는 걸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죠. 이게 아주 간단한 스타일의 문제고요. 쉽죠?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제 정리를 해보면, 자, 여기서 이제 재밌는 아이디어가 하나 나오는데요. 생각해 봅시다. 자, 그림을 보면 뭔가를 접었어요. 저 밑에 있는 부분 P점을 접었는데 어디에 오게끔? 원의 중심에 오게끔 접었다 이 말이죠. 이렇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요게 뭐예요? 반으로 접었다 이 말이니까, 그죠? 요 선을 기준으로 대칭으로 접었다 이 말이에요. 그럼 대칭이니까 이게 직각되겠죠, 수직으로. 반으로 접었다 이에요. 그럼 사실 오피는 뭐예요? 반지름이죠. 반지름을 다시 반으로 접은 요런 반달 모양의 요런 접는 모양이 나온대. 여기만 하는 게 아니고 또 반복해서 이렇게 접으면 또 여기도 뭐예요? 반지름이죠, 그죠? 여러 번 이렇게 쭉 반복을 했을 때 계속, 그죠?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어떤 내용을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잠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요 에이비를 기준으로 에이비를 기준으로 이렇게 반을 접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 있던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서, 그죠? 자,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우리가 나타나는 현상을 다시 살펴보면, 자, 에이비를 기준으로 대칭축이 이루어져 가지고, 그죠? 이쪽 길이가 접어지니까, 그죠? 똑같이 접어질 거고, 그죠? 대칭축을 기준으로 정확히 접으려면 수직으로 접어야 되죠, 그죠? 요런 관계 보면 원 중심에서 이만큼의 거리, 그죠? 직각으로 왔으니까 거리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 이제 접어진다는 거, 그죠? 그거를 이제 반복해서 무수히 진행을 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를 한번 보면요. 자, 뭐 이런 거겠죠.
이렇게 이제 뭐 그림들이 그려지는 거죠. 이렇게, 그죠? 계속해서 반복해서 그려지면 안에 뭐가 만들어져요? 그렇죠? 또 다른 원이 만들어진다 이 말이죠. 이렇게. 왜 그런 현상이 벌어지느냐? 계속 그려질 때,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선들이 계속 그려진다 이 말이죠. 그려질 때 중심에서 그 그려지는 현까지의 거리가 다 같다 말이죠. 이렇게 여기서, 그죠? 여기서 거리가 같아진다 이 말이죠. 다. 그럼 이 거리가 뭐가 되느냐? 새로운 원 오 중심은 똑같지만 새로운 반지름으로 하는 이런, 그죠? 원이 그려진다. 그냥 왜냐하면 이게 반지름하고 수직이니까 하나의 무슨 역할을 하느냐면 접선 역할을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무수히 많은 접선이 그려지면서 안에 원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그런 현상이 벌어진다 이 말이죠. 자, 이런 문제죠. 뭐 간단한데요. 자, 접었을 때 반지름은 얼마다? 십이다. 접었을 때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 자, 이 길이를 구해봐라. 그럼 아이디어는 반지름이 십이랬으니까 중심에서 중심에서 여기까지 이게 반지름이죠. 그죠? 그럼 뭐라 할까요? 뭐 P라 할까요? 아까처럼. 그럼 요게 십이다 이 말이죠. 반지름이. 그죠? 좀 지저분한데 지우고 갈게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반지름이다. 요게 그죠? 반지름이다. 그럼 접으니까 여기가 아까 어떻게 된댔어요? 수직으로 접히죠. 이쪽 길이가 얼마? 오. 이쪽 길이도 얼마? 오. 요런 그림이 된다 이 말이죠. 그랬을 때 이쪽 길이가 얼마냐? 그걸 묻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어, 다른 길이가 하나 필요한데, 그렇죠. 현의 끝점에다가 선을 이렇게 하나 연결해 볼게요. 그럼 이것도 뭐가 돼요? 반지름이죠. 이게 얼마? 십이죠. 그럼 이 원 중심에서 요 에이비에다가 현을 그었으니까 여기는 또 수직 이등분이죠. 그죠? 이건 똑같다 이 말이죠. 여기 X. 이쪽에 X. 그죠? 이런 그림이 나온다 이 말이죠. 그럼 끝났죠? 직각삼각형. 접히는 부분이 오가 되고요. 이게 직각이고요. 이쪽 길이는 모르니까 X. 반지름은 십인. 그죠? 요런 그림이 나오죠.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죠. 계산해보면 십의 제곱은 오 제곱 더하기 x제곱이라는 식이 나온다 이 말이죠. 그럼 x제곱은 얼마? 칠십오. 그죠? x는 얼마? 얼마죠? 나오면 오 루트 삼이 되겠네요. 이렇게 계산을 하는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죠? 참고하세요.
자, 조금 더 확대된 문제를 하나만 더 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자, 그림이 복잡한데요. 조건이 있죠. 원을 먼저 일단 중심으로 생각하는 게 나아요. 삼각형은 지금 우리가 아니고 원이 이제 지금 주제니까요. 자, 그랬을 때 오디하고 오이가 삼이다. 중심에서 끈 여기 직각이 있으니까 거리죠. 뭐 이쪽 길이가 삼이더라. 반지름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중심에서 그은 거리가 같으니까 삼각형이지만 원을 중심으로 보면 에이비하고 에이씨는 뭐가 돼요? 현이 됩니다. 그죠? 하나의 현. 두 현의 길이가 어떻게 돼요? 같다 이 말이죠. 그렇게 볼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죠? 현의 길이가 같다. 그죠? 그 기, 같은 길이를 대봐라. 무슨 삼각형? 현의 길이가 같으니까. 그렇죠? 이등변 삼각형이다. 물론 밑각의 크기도 같겠죠. 그죠? 문제 같은 데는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각을 구하라도 있는데 지금은 이제 길이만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 길이가 삼이고, 자, 여기가 A에서 O까지가 오로 나와 있죠. 그죠? 그건 이런 그림이에요. 직각이고, 여기가 오고 여기가 삼인 그런 그림이에요. 그죠? 근데 또 수직으로 그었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쪽 길이가 수직 이등분 되겠죠. 그죠? 그래서 결국 뭐 길이? 에이이 길이만 구하면 전체 길이도 나오더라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럼 이쪽 길이를 구해보자. 그럼 뭐 오, 사, 삼이죠. 그죠? 오의 제곱은 삼 제곱에서 y제곱 하면 되니까 y제곱은 얼마? 십육이니까 y는 사가 나오겠죠. 그죠? y는 사다. 그럼 전체 길이는 얼마다? 팔이다 이 말이죠. 그럼 두 개 합치면 얼마다? 십육이다. 자, 이런 문제가 테스트에 나올 확률이 높죠. 그죠? 그래서 중심에서 거리가 같으면 현의 길이가 같고, 현의 길이가 같으면 중심에서 거리가 같다. 그죠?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